하나님 말씀이 없는 삶은, 하나님 말씀대로 생하지 않은 건 다 육신의 삶이에요. 근데 육신이 좋은 대로. 그럼 영은 뭐냐? 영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영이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 영은 성령을 말씀합니다. 성령은 어떤 영인지 아십니까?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영이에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지식으로 아는 게 아는 사람은요, 그 순종 안 합니다. 지식으로 잘 알아요. 근데 이걸 영으로 알아야 돼요. 영. 실제 내 안에 이것이요, 성령께서 이 말씀을 따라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지. 다 육신대로 살아요. 내 육신 좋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근데 말씀의 지식은 있지만은 그 육신대로 사는 거예요. 코로나가 왔는데 교회 못 나오는데 육신대로 사는 거예요. 그거. 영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코로나가 왔는데 갈 땐 다 가. 다 가. 참 우리는 생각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떤 변호사가 나와서 이런 말 하는 걸 들었습니다. 변호사가 나와서요. 젊은 여자 변호사님인데요. 이래요. 지금 우리나라에 정치인들이 의료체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만큼요. 우리나라가 나라가 방역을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국민만큼 마스크를 잘하는 국민이 없대요. 애들도 마스크 탁탁 치고 다녀요. <laughs> 탁탁. 유럽, 여러분 자유분방국가니까요. 이 마스크를 잘 안 해요. 하는 사람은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안 하고. 인도는 전혀 안 해요. 이번에 그렇게 하루에 몇만 명이 40만 명씩 해도요. 그 인도 종교 행사할 때 마스크 안 끼고 막 행사하다가 그 대표자가 또 불려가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변호사가 얘기합니다. 최고로 좋은 길은요, 마스크를 하는 것만 하면요, 사람이 섞여도 괜찮은 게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의사가 이끌어가는 게 아니고요, 정치인들이 이끌어가기 때문에 몇 명 모이는 거 이거 안 되는데 딴 데는 다 돼. 왜? 지하철도 타지 말아야지. 하루에 800만, 700만, 800만 타는데 발 디딜 틈이 없이 타는 거요. 그럼 타지 못하게 해야지. 맞잖아요. 백화점도 마찬가지예요. 정치적으로 백화점도 사람이 다니는 곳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상의 논리에 따라 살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따라서요, 여러분 강력하게 말해줘야 됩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거 합리적으로 맞는 얘기죠. 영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야 돼요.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을 생각하는 겁니다. 영을 따른 자는 영을 생각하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은 결국 뭡니까? 사망이란 말은요, 멸망이란다. 멸망. 우리 얼마나 두려운 얘기입니까?
우리는요, 어느 시간 되면요, 여러분 이렇게 간 보듯이 예수 믿으면 안 되고요, 딱 몰입해야 됩니다. 내가 어제 그 조순정 집사님 보고요, 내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진짜 예수 믿으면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오니까 목숨 걸고 믿지 않으니까 예, 예, 예. 예 하면 뭐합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고 여유가 있으면요, 정말 이랬습니다. 우리 아침 저녁 기도에 당신 시간 있으니까 참석해라. 필요하면 철야도 하고 하나님께 한 달만 매달려봐라. 한 달만. 한 달 매달려봐라. 하나님이 어떤 일을 주시는가. 인간적으로요, 종교적으로 공부하지 마십시오. 종교적으로 공부하는 거 의미 없어요. 아, 예배당에 나오셔야죠. 여러분, 이것이요, 영이요 생명인 것을 말해줘야 됩니다. 영이요 생명인 거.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그대로 가면 큰일 납니다. 어느 날 여러분이 분명히 믿음의 삶을 따라 이제 살아가는 그 삶이 시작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계속 살고 있는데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영원한 생명은 어떻게 늘 평안해요. 평안해. 여러분, 영으로 사는 것은요, 평안한 거예요. 평안한 거. 7절에 더 무서운 말씀이에요. 읽어볼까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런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요, 육신의 상태로 계속 살아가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죠. 지금 우리가요, 우리의 살아갈 수 있는 삶은 정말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요, 하나님의 원수로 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육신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이 말씀대로 말씀이 있는데 우리 효도하자 하지 않습니까? 육신대로 사는 사람은 그냥 살아요. 그냥 이 주일 설교가 효도하자 하면 효도해야 될 거 아니십니까? 육신인 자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답니다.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게 믿음이죠. 히브리 11장 6절, 그죠? 믿음 없이 하나님 기쁘시게 못한다 했죠. 그러니까 육신인 자는요, 믿음이 없는 자예요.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영, 그리스도의 영, 이게 뭔지 압니까? 성령이셔요. 그럼 영이 있다는 말은 뭐냐면요, 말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10절 11절 읽겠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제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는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계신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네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영이요 생명이라 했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길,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뭘 얘기했냐? 바로 그 앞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8절에 있습니다. 나는 하늘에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자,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난 다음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시대 때 광야에서 만나 먹었죠. 근데 그 만나는 먹어서 죽는 만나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냐? 말씀으로 오신 분이에요. 생명으로 떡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영원한 생명 대신 예수님을 먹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살과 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왜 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회복되는 겁니다. 아무리 죄를 지어도 예수님의 살과 피는 우리의 죄를 용서함으로 우리가 이 생명, 우리가 실패했던 이 말씀의 생명 앞에서 다시 회복되는 역사를 하는 바로 말씀이 육신에 오신 예수님의 살과 피. 그리고 우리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회개하잖아요. 그럼 다시 생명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럼 회개할 때 누가 오느냐? 성령이 오셔서 이 말씀이 이론적인 지식이 아니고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그렇잖아요. 남편에게 죽게 하더라. 이 말씀 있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아내 된 분이 지킵니까? 남편들이요, 아내들이 하기를 교회가 그리스도를 위해 사신같이 하라. 이런 말씀 있잖아요. 이게요, 머리는 안 있는데 절대로 부부관계도요, 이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무서운 거예요, 지금. 머릿속에 있지만은 이게 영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이게 내 영이, 여러분, 우리 영은요, 세상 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건은 우리에게 이 말씀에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요, 완벽히 도와주셔서.
다시 말씀으로 회복되게 만드시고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에 보면요, 바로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걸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찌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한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걸 만나 내린 이 사건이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걸 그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 먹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다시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통해서 회복돼야 됩니다. 이렇게 살 때 뒤에 쭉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복을. 우리가 말씀으로 살지 못하는데 무슨 복을 받아요? 지금 여러분이요, 지금 행하고 있는 게 육신을 위하여 행한 겁니까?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겁니까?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몸의 에너지도, 여러분 교인들도요, 종교로 접하지 마십시오. 생명으로 접해야 돼요. 생명으로. 생명으로. 우리 구역장들 정말 수고 많이 하지만요, 구역장들이요, 생명으로 구역식 하는 사람을 접해야 한다니까. 생명으로. 이제 우리는요, 엄벙덤벙 믿을 때가 이제 아닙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믿어야 됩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요, 안 됩니다. 우리는 왜 믿음의 상황에 아직도 갈등하고 있다면 이제 갈등이 끝나야 됩니다. 끝나야 돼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살면요, 우리는 반드시 삽니다. 삽니다. 육신대로 살면 안 됩니다. 이 말씀으로 살면 생명과 평안을 주고, 육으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겁니다. 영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